계속적인 무시를 당했는데 당뇨가 왔다. 누군가에게 무시당하는 상황이 오래 지속된 적 있으신가요? 마음이 힘들었는데 어느 날 몸에도 이상이 생긴 걸 발견하신 적 있으신가요? 정신적인 상처가 시간이 지나 몸의 병으로 나타나는 경우 말이죠. 특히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스트레스와 깊이 연결돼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속되는 무시는 단순한 기분 나쁨이 아니라 만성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합니다. 이 만성 스트레스가 혈당 조절 기능을 무너뜨려 당뇨 같은 질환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심리 뇌과학의학 근거. 심리학에서는 무시를 받는 경험을 사회적 배척 social rejection이라고 부릅니다. 하버드 의대와 미국 당뇨협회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사회적 배척을 경험하면 편도체가 계속 활성화되면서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간에서 포도당 생성을 촉진하고 인슐린 작용을 방해해 혈당을 높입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결국 제이형 당뇨 위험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스트레스로 인한 불규칙한 식습관과 수면 부족이 겹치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 난 그냥 참아야 해를 반복하면 뇌와 몸은 그 스트레스를 계속 유지하는 쪽으로 학습합니다. 반대로 나는 나를 지킬 수 있어를 반복하면 몸이 스트레스 해소 경로를 찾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자주 반복하는 말은 뇌가 현실처럼 인식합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무시를 견디는 건 인내가 아니라 건강을 소모하는 일입니다. 관계의 경계를 세우는 건 마음뿐 아니라 몸을 위한 보호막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풀어내는 건 곧 몸을 살리는 길입니다. 요점 정리. 지속적인 무시는 만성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합니다. 코르티솔 과다 분비가 혈당 조절 기능을 방해합니다. 경계 설정과 스트레스 해소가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이것만은 꼭 실천하세요. 무시당하는 상황이 반복되면 관계의 거리를 조정하세요. 하루 십 분 이상 심호흡 걷기 같은 스트레스 완화 활동을 하세요. 나는 나를 지킬 수 있어 라는 말을 매일 세 번 이상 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도 반영하겠습니다. 마음 힐링센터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다면 조용히 들러주세요. 조용하고 전기세 걱정 덜한 여름 회복템도 준비해 두었으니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이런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습니다. 이 글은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